오늘의 시술은 뭘까요? 네, 알에프 포샵입니다. 알에프 포샵은 차세대 피부 개선 activator로 만들어진 특수물질인데요. 나이아신이란 물질과 골드를 그 주성분으로 합니다. 모든 물질의 흡수는 그 분자량이 얼마나 작게 만드냐가 관건입니다. 알에프 포샵은 피부 내로 흡수가 용이하도록 매우 작은 분자량으로 만들어졌으며, 이 물질을 도포한 후에 고주파 레이저를 시술하면 표면 플라즈마 공명 원리에 의해 멜라닌의 분해가 촉진되고 고주파 시술의 효과가 증대됩니다. 알에프 포샵과 같이 사용하는 고주파로는 써마지, 인모드, 토르, 올리지오, 실펌 등을 사용합니다. 멜라닌의 억제와 멜라닌의 배설 청소 효과가 있으며 고주파 시술 그 자체의 효과도 증대가 됩니다. 시술 후 효과는 전반적인 피부톤 개선, 색소 침착, 기미 개선, 모공 축소, 잔주름 개선, 처진 피부 리프팅 효과가 있습니다. 시술 시 통증은 십 점 만점에 일 점입니다. 특수약물을 도포하고 시술하기에 가급적 마취크림을 도포하지 않고 시술합니다. 통증도 거의 없는 편입니다. 시술 후 붉음증이나 멍 등 육안으로 보이는 현상은 없으며 빠르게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보습이나 자외선 차단 관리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한마디, 기미 색소 치료와 고주파 치료의 효과를 높여주는 알에프 포샵은 정말 신기한 시술입니다.